배우 출신 무속인 이건주가 프랑스로 입양된 남동생 이건철과 44년 만에 재회했다. 5월 20일 방송된 TV조선 아빠하고 나하고 예고편에는 이건주의 동생 찾기 여정이 담겼다. 이건주는 앞서 친모와의 상봉에 이어 2살 터울 동생이 프랑스로 입양됐다는 사실을 전하며 고모에게 듣고 미안했다. 동생은 버려진 것이나 다름없다고 고백했다. 그는 처음엔 남동생이 있다는 게 기뻤지만 이내 정신이 번쩍 들었다. 행복보다 미안함이 더 컸다고 털어놨다. 프랑스로 직접 향한 그는 무슨 일을 하는지, 밥은 잘 먹는지 궁금하고 겁도 났다. 혹시 날 만나기 싫어할까 걱정됐다고 긴장된 심경을 밝혔다. 재회의 순간 이건주는 멀리서 자신을 향해 걸어오는 남동생을 보고 눈물을 터뜨렸다. 동생은 울지 말라며 그를 다독였고 이건주는 미안하다. 진짜 보고 싶었다며 뜨겁게 끌어안았다. 44년을 뛰어넘은 형제의 재회는 먹먹한 감동을 안겼다. 배우 송혜교가 또 한 번 절제된 우아함으로 시선을 사로잡았다. 여성복 브랜드 미샤는 5월 19일 공식 인스타그램을 통해 송혜교의 데님 화보를 공개했다. 화보 속 송혜교는 그레이 슬리브리스 스퀘어넥 톱과 와이드 데님 팬츠를 매치해 무심한 듯 고급스러운 tone on tone 스타일을 완성했다. 슬림한 상의는 어깨선과 쇄골을 자연스럽게 드러내며 은근한 포멀함을 더했고 하이 웨이스트 팬츠는 잘록한 허리와 곧은 다리를 강조해 조각 같은 비율을 드러냈다. 특히 굵은 웨이브의 블랙 헤어와 미니멀한 누드 메이크업은 특유의 도회적인 무드를 한층 끌어올렸고 벨트와 플랫폼 샌들로 마무리된 스타일링은 브랜드 화보 이상의 존재감을 보여줬다. 전체적인 스타일링은 절제된 색감과 간결한 실루엣으로 세련된 분위기를 배가시켰고 연출의 디테일까지 돋보였다. 분위기 하나로 패션 완성 등 감탄을 쏟아냈다. 한편 송혜교는 영화 검은 수녀들 출연을 확정하며 새로운 연기 변신에 나선다. 스타일리스트 한혜연이 절제미 넘치는 저녁 식단을 공개해 눈길을 끌었다. 한혜연은 5월 20일 개인 SNS에 심플 저녁 밥상, 보리굴비랑 현미밥, 김치로 끝이면 좋았지만 과일 한 대접 먹고 말았네요라는 글과 함께 식단 사진을 올렸다. 공개된 사진 속 식탁에는 작고 정갈한 그릇에 담긴 현미밥, 소량의 반찬, 그리고 깔끔한 플레이팅이 돋보였다. 특히 밥그릇이 종지 크기일 정도로 소식하는 모습에 네티즌들은 날씬한 데엔 다 이유가 있음, 밥양이 간장 종지인가요? 맛보기 식사 같아요라며 놀라움을 드러냈다. 한혜연은 최근 14kg 감량에 성공해 화제를 모았으며 키 162.4cm에 몸무게 46kg이라고 밝힌 바 있다. 과거 MBC 나 혼자 산다에 출연하며 친근한 매력을 보여준 그녀는 현재도 다이어트 유지와 건강한 식습관으로 많은 이들의 관심을 받고 있다.
배우 엄태구가 데뷔 이후 처음으로 예능 MC에 도전한다. 그는 HLL 스튜디오닷 제작 웹 예능 단순노동 워크맨 외전에서 단독 MC를 맡아 손이 바쁜 현장에서 진솔한 토크를 이끌어가는 단순 노동 토크쇼 형식의 프로그램을 선보인다. 20일 공개된 메인 포스터 속 엄태구는 작업 조끼를 입고 글루건과 인형을 든 채 진지한 표정으로 정면을 응시, 진중함과 귀여움이 공존하는 콘셉트로 기대감을 높였다. 그는 과거 바퀴 달린 집, 유퀴즈, 삼시세끼 라이트 등에서 신선한 매력으로 주목받았으며 영화 밀정, 택시운전사, 드라마 구해조이 등을 통해 강렬한 연기력을 입증해왔다. 첫 MC 도전에 대해 엄태구는 많이 고민했지만 팬들을 생각하며 용기를 냈다며 현장이 즐거운 시간이었으면 좋겠다는 제작진의 말이 인상 깊었다고 전했다. 단순 노동 워크맨 외전은 오는 5월 28일 오후 6시 유튜브 워크맨 채널에서 첫 공개된다. 가수 싸이가 여름 대표 공연 싸이 흠뻑쇼로 2025년에도 돌아온다. 소속사 피네이션은 5월 21일 공식 SNS를 통해 싸이 흠뻑쇼, 싸이 흠뻑쇼 2025 포스터와 티켓 예매 일정을 공개했다. 예매는 6월 5일 정오 NFT 선예매, 같은 날 오후 8시 일반 예매로 진행되며 공연 일정과 개최 도시는 추후 발표된다. 싸이는 최근 강력한 워터 캐논이 담긴 티저 영상을 통해 팬들의 기대감을 고조시켰으며 매년 역대급 퍼포먼스를 선보여온 만큼 올해도 치열한 티켓 전쟁이 예상된다. 싸이 흠뻑쇼는 2011년부터 시작된 싸이의 시그니처 여름 브랜드 콘서트로 폭발적인 에너지, 화려한 무대, 초특급 게스트 등으로 대한민국 대표 여름 축제로 자리매김했다. 대학 축제와 각종 무대에서도 진심 어린 공연으로 호평받은 싸이는 전 세대를 아우르는 히트곡 퍼레이스로 관객과 함께 즐기는 무대를 예고하고 있다.